안녕하세요. 수요일 아침 효니다육세상입니다. 아, 지금 햇살이 이렇게나 아주 예쁘게 들어와 있죠. 그치만 오늘 아침에 한 여덟 시쯤 대전, 지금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약간 외곽이라 시내권보다 한 일, 이 도 정도 낮거든요. 그래서 영하 십이 도를 찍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춥다고 베란다 잠깐 스캔해보고 들어갔다가 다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시간쯤 후에. 어, 밖에 영하, 어, 십이 도일 때 베란다 온도를 봤더니 팔 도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아무런 보온, 주-, 보온하지 않고 이렇게 그냥 그대로 두고 잠을 잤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앞으로 조금 고민스러운 게, 보세요. 여기 이제 베란다, 이제 우리 안방 베란다가 좀 넓어요. 그래가지고 다육이 키우기가 좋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사를 못 가고 십오 년 동안 이 집에 붙박이로 살고 있다고 이제 몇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이제 진열대가 점점 점점 앞으로 가고 있어요. 보세요. 요, 요만큼이 남아 있는데 완전히, 완전히 한겨울에는 이 창문에 여기까지도 햇살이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요 며칠 사이에 또 이렇게 앞으로 점점점 전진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제가 생, 이제 식물 생장등을 쓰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햇살이 점점 이제 줄어들면은 정말 고민스럽습니다, 이제. <laughs> 뭐 이제 이렇게, 어, 해서 일, 이 년 키운 건 아니지만서도, 아, 이렇게 따스한 햇살, 그래도 간접 햇살이긴 하지만 유리창을 투과하는 이런 햇살이라도, 어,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이 계절이 참 좋았는데, 이제 또 뭐 날 풀리면 거리대로 일부 보내고 그렇게 하긴 해야겠죠. 아, 이렇게 그래도 잔잔하게 햇살이 들어오는 요런 느낌 진짜 좋죠. <laughs> 이렇게 이제, 어, 신문도 안 덮고 그냥, 어, 이렇게 뒀습니다. <laughs> 아, 작년에까지만 해도 제가 이제 영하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은 신문 덮고 이렇게 해줬는데, 아이고, 이제 점점 점점 <clears throat> 밑거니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이제 저희 집에 이렇게 길들여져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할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또 창문이 조금 헐거운 그런 댁에서는 또 약간의 보온도 필요하죠. 베란다에서도. 아, 이제 제가, 아, 여기다가 지금 레몬차를 아까부터 한 잔 타다 놨는데, 아이고야, 한번 잠깐 한 잔 마셔볼게요. 다 식었나? 아니다. 그래도 따뜻해요. 근데 이 레몬차는 있잖아요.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어, 타가지고 물 희석해서 바로 마시면 안 되더라고요. 얘가 많이 우러나질 않아요. 그래서 조금, 어, 이렇게 희석액 타가지고 뜨거운 물 넣어서 조금 우려서 마시는 거, 어, 한 반 정도만 물을 넣고, 어, 조금 우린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더 뜨거운 물을 이제 채우시는 거, 그렇게 하면 좋, 음, 좋더라고요. 아, 무슨 레몬차 강의도 아니고. <laughs> 어.
아, 요 화분은 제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죠. 어, 제가 이제 화분 구우러 가는 그 공방에 공방 선생님이 만든 화분이에요. 이제 저는 거기서 배우지는 않고 그냥 집에서 만들어 가지고 가서 이제 구워서 오는, 어, 그걸 그렇게만 하고 있거든요. 요 보세요. 요 안에 요게 금, 금가루래요. 어, 요즘에 금이 엄청 비싸잖아요. 근데 이렇게 금가루를 이렇게 뿌려가지고 완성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저한테 이제 선물로 하나 주셨어요. 제가 이제 화분 구우러 자주 가니까. 그래가지고 하나 주시는데 선물만 어떻게 딸랑 받아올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런 애가 또 두 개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이제 짝꿍 것도 하나 저기 하게 하나는 파세요. <laughs> 제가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짝꿍 거하고 제 거하고 두 개를, 어, 가지고 있답니다. 되게 이쁘죠, 이거. 어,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어, 찻잔이에요. <laughs> 아, 원래는 커피를 마시고 싶었는데 아침을 아직 안 먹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따뜻하게 또 다른 차를 가지고 왔고요. 여기 이제 요런 애들은 요거 파이브 스타인데 제가 이제 확장형 베란다에서 키우던 그런 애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색상이 예쁘죠. 음. 야, 파이브 스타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있잖아요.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하나를 더 데려와서 음, 같이 이렇게 좀 소복하게 심어줄까. 요 화분이 약간 비잖아요, 지금. 그래서 좀 덜 예뻐가지고 하나 더 데려와서 합식을 할까 어쩔까 그랬었는데, 아, 그렇게 키우는 것도 풍성하고 예쁘긴 한데 이제 안 키워본 애들을 또 많이 키워야 되잖아요. <laughs> 키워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냥 요 사이즈로만 키우고, 어, 이 화분은 또 다른 데 재활용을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제 요런 애들 좀 심어주려면 작은 화분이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또 요런 애들 탱고 요것도 이제 확장형 베란다에서 키우던 애인데 요거는 이제 이렇게 화분이 굉장히 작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쁘게 잘 크고 있다고 하더라도 요런 애들은 이제 해마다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거 이제 분갈이 하려고 제가 이렇게 데려왔고, 얘는 마땅한 화분이 없어서 그냥 여기다 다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요렇게 좀 콩분에 있는 애들, 요거는 이제 뭐, 어, 콩분은 아니고 소분 사이즈인데 그런 애들 이제 분갈이 해마다 자주 해주셔야 돼요. 물도 더 자주 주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요런 애들을 제가 이제 어, 또 바꿔줄 그런 작은 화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든 화분, 어젯밤 야심한 시간에 제가 잠깐 쇼츠에 올려드렸는데, 어, 보여드려 볼게요. 자, 요것보다는 사이즈가 이렇게 작죠. 요 화분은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는 한 팔 센티미터, 어, 팔 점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그런 애예요. 근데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 어, 야, 요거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너는 내려가고.
아, 요렇게 이제 요거는, 어, 삼백 토로 만든 거예요. 삼백 토. 그 바스락바스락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걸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까만 흑유를 발라서, 음, 까만 흑유를 발라 가지고 다 닦아내면, 다 닦아내면 이렇게 라인에 까맣게, 어, 여기 이제 여기도 다 바르거든요. 발랐는데 여긴 다 닦아내면 요렇게 되고, 이제 요렇게 나머지 음, 라인에 이렇게 까맣게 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화분 시중에서 보셨죠? 그렇게 만들어지는 애거든요. 이제 이렇게, 어, 요 애들은 지금 이제 속팍이에요. 흙을 덩, 흙 덩어리를, 어, 뭉쳐 가지고 저렇게 이제 속을 파내서 만든 애고요. 요런 애들은 이제 꽃화분, 아, 요즘에 이제 이렇게 좀 잔잔한 꽃을 만들고 있어요. 어, 만드는 게 아니지. 그리고 있어요. 제가 이제 예전에는 좀, 어, 꽃도 조금 크게 그리기도 하고 작게 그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 이렇게 약간 야생화스러운 잔잔한 화분이, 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그려봤답니다. 요것도, 어, 이렇게 수채화, 수채화처럼 약간 그렇게 흐릿하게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요거를, 어, 좀 깊게 파면, 깊게 파면은 조금 더 입체감이 있는데, 요거는 약간 자연스럽게 제가 좀 살짝쿵 그렇게 파, 파서 만들었고요. 그리고 얘는 얘는, 아, 제가 이제 요거를, 어, 요거를 조각할 때 얘가 어떻게 나올지 조금, 어, 궁금했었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어, 비즈를 이렇게 좀, 어, 붙여봤답니다. 아, 예쁘네요. 예뻐요. <laughs> 아, 제가 만들어 놓고 예쁘다고 하니까 좀 그쵸? <laughs> 어, 요 애는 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음, 요런 애들은 보세요. 제가 이제 요거를 구우러 가기 전에 살짝 금간 느낌을 받거든요. 저기에. 보세요. 살짝 금이 갔죠. 그래서 괜찮으려나 하고 구웠는데, 어, 요렇게 살짝 실금이 가 있습니다. 그래도 다육이 심는 데는 뭐 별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음, 쓰면 됩니다. <laughs> 걔 하나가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조금 더 또 따뜻한 그런 꽃으로 한번 이렇게 장식을 해봤습니다. 아하, 이제 이렇게 찾아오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 뭐를 심어줄까? 어, 물론 이제 대기하고 있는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빨리빨리 심어주라고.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하고, 이제 이런 있잖아요. 그림은, 어, 그림은 뭐 이렇게 저도 그림을 한 번도 안 배워봤는데 이렇게 그리잖아요. 근데 이제 혹시 화분 만드실 분들 이렇게 그림은 이제 조금 뭐 그리다 보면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채색이, 채색 다이, 어, 도자기 물감이 우리가 스케치북에 그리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선명하게 잘 표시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색감칠하는 거, 그거에, 그거를 이제 조금 익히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해보니까 지금도 뭐 저도 완벽한 색감을 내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어, 아이고, 요 얌전한 애 좀 보세요. 얘도 삼백 토에다가 이렇게, 어, 했는데 요거는 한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아주 그냥 다소곳하게 얌전한 요런 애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그에 반해서 아주 아주 앵그리한 요런 애가 있습니다. <laughs> 겁나게 화가 났나 봐요, 애가. 지금 <laughs> 분노에 이글거리는 이 얼굴 표정 보세요. 얼굴도 지금 울그락불그락하고. <laughs> 아, 제가 이거 찾아왔는데 어찌나 웃기는지 고양이까지 이렇게 화가 났어요. 주인하고 똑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보세요. 주먹 불끈 쥐고 애가 진짜 정말 화가 많이 났나 봐요. <laughs> 아, 너무 웃겨, 너무 웃겨. 그래가지고, 아, 요거 이제 표, 이런 표현을 하려면 있잖아요. 조금, 어, 동물이나 이제 인물, 사람 얼굴이나 이런 거 표현하는 게 좀 어렵거든요. 근데 그래도 나름대로 그냥 나온 것 같아요. 원, 이제 제가 보고 그린 그림에 비하면은 뭐 택도 없지만서도 그래도 <laughs> 저거 보고 제가 한참 웃었다니까요. 그래서 어제 쇼츠에 이제 올려드렸는데 그 어느 분이 보시고 <laughs> 어느 분이 보시고 얘가 아주 매력 있대요. <laughs> 아유, 그래서 얼마나 웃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화분 제가 또 약간 롱분이 필요해가지고 지난번에 여기 요거 찾아오기 전에 이렇게 이제 만들어서 가져온 애인데, 음, 살짝 롱분이에요. 그래서 요런 화분이 또 필요하거든요. 또 키우다 보면은. 그래서 요런 애들 데려왔, 어, 데려온 게 아니지. 데려온 게 아니고 구워왔는데 제가 제대로 안 보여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 봅니다. 이제 살짝, 어, 이제 이렇게 목도 들어가 있고 이래서 음, 약간 이제 목대 있는 애들, 그런 애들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나름대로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어, 또 뭐가 있더라? <laughs> 잠깐만요. 음, 요렇게 이제 요거는 크리스마스 때 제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춤추고 있는, 어, 춤추고 있는? 말이 좀 웃기다, 그죠? 춤추고 있는 보다는 약간 이제, 어, 우아하게, 우아하게, 아이고야, 말을 하면서 이걸 꺼내니까 참 안 되네요. 좀 우아한, 어, <laughs> 그런 크리스마스 파티에 가는 그런 애인가요? <laughs> 요즘 그런 여인네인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꾸며가지고 또 이제 완성을 해가지고 구워왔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요거 쇼츠에 굽기 전에 모습 올려드렸던 것 같아요. 포인세티아도 이렇게 그리고요. 아, 크리스마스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어, 이월이 됐어요. 어, 요거는 이제 좀 더 목대가 있는 그런 애예요. 목대가 있는 게 아니고 목이 긴 그런 애입니다. 오늘 진짜 아침에 제가 아주 그냥 말을 아주 헛말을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요런 애들은 이제 제가 원래, 원래 만들 때는 그 파스텔 철화, 파스텔 철화가 있는데 걔를 심어주려고 이렇게 데려왔는데, 아, 파스텔이 또 노랗게 물들고 그러면 얘하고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 요렇게, 음, 이렇게 완성을 해놨답니다. 그래서 잠깐 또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아, 이제 오늘은, 오늘은 저는 뭐를 할 거냐면은, 어, 조금 이제 화분, 지금 찾아온 요 작은 애들, 음, 요런 화분에 들어갈 애들 이제, 어, 다시 분갈이 해주고, 그렇게 해봐야겠습니다. 어. 아, 얘도 이제 또 살짝 물고프네요. 또 은근히 물을 많이, 어, 많이, 많이 요구하고 있는 방울복랑입니다. 지난번에, 아, 시간이 워낙 빨리 가다 보니까 얘도 제가 저면해준 지가 한 삼 주 가까이 돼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물 먹을 때 또 됐지. <laughs> 그리고 이제 이렇게 데려다 놓고 또, 어, 화분에 못 앉혀준 요런 애들, 홍옥, 요것도 조금 이제 어떻게 해봐야겠고요. 아, 이쁘다 이뻐. 요거 보세요. 라탐입니다. 라탐. 아, 너무 예쁘죠? 지난번에 깨눈에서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어, 미모 뿜뿜하려고 준비 중인 레드벨벳입니다. 레드벨벳이 이제 앞으로 정말 많이 예뻐질 그런 시기잖아요. 그래서 또 쟤도, 어, 또 이제 요즘에 눈여겨보고 있죠. 얼마나 예뻐지나 보자. 그리고 요거는 파이어렌시스예요. 파이어렌시스, 파이어렌시스. <laughs> 엘샤하고 거의 뭐, 음, 거의 똑같죠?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그런 애거든요. 요렇게 또, 아, 얘도, 얘도 화분이 살짝 크긴 한데, 아, 그냥 얘는 간둬야 되겠어요. 얘는 좀 그래도 자구를 내주고 하니까 또 이제, 음, 한가득 채워줄 수도 있죠. 그래서 저런 애들은 좀 두고, 큰 화분에 있더라도 자구를 안 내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을 조금 바꿔주려고 합니다. 어. <clears throat> 자구를 안 내면 큰 화분을 메꿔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애들 또 작은 화분을 좀 옮겨줘야겠고요. 아, 수연이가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이쁘게 제 모습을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아, 수유는 이제 이렇게 겨울 성장형이잖아요. 그래서 물도 잘 받아 먹고, 어, 그래서 물 잘 챙겨주고 있어요, 요즘에. 얘는 이제 다른 애들보다 물을 좀 많이 주면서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아, 이제 벌써, 벌써 이월이고 이래가지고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봄이라고, 어, 잠깐 또 좋아하다 보면은 금세, 금세 또 여름, 여름 걱정하고 그럴 거잖아요, 우리가. 아, 맛있다. 그래서 이제 또 이쁠 때 많이 많이 봐줘야 돼요. <laughs> 아, 요 레드빈 보세요. 진짜 솔방울처럼 너무 예쁘죠? 아, 이렇게. 이제 요거는 제가 이제 뒤쪽에도 앞쪽처럼 얼굴이 균일하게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얼굴을 돌려가면서 이렇게 키우는데, 아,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 어, 레드빈 한번 키워보세요. 진짜 만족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 잠깐 보여드리고, 얘네들은 제가 물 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좀 단단하죠. 에오니엄이 은근히 이제 물을 많이 요구하고 또 지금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조금 관심 안 주면 금세 또 물 달라고 시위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도 또 이렇게 잠깐 베란다 스캔해 봤습니다. 기분 좋은 음, 수요일 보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